한번 다 받고 갑시다 그러면은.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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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이쪽 핑 쪽으로 없으면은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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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어디 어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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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들어가서 들어가서 들어가서. 자, 화탑이랑 같이 다 부셔줘. 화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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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화탑 반피. 자, 쟤네들 지금 멍 때리고 있다, 멍 때리고 있다, 멍 때리고 있어. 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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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계속 공격. 그렇지, 그렇지. 화탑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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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탑 하나 더. 자, 싸워, 싸워. 자, 최대한 부숴, 최대한 부숴, 최대한 부숴. 최대한 회복소를 다 부셔. 자, 계속 공격가, 수비조 빼고는. 거의 다 부셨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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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발이랑 다 부셔. 회복소, 보호도 다 부셔, 다 부셔, 그냥. 잘하고 있어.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공격하죠. 계속 공격하죠. 계속 공격하죠. 자, 수비조 제외하고 다 뛰어. 수비조 다 뛰세요. 자, 안쪽에서 싸워야 돼. 안쪽에서. 상대 성체도 때리면서 싸워줘. 발기도 왔다. 발기 지어놨어. 자, 나 성체 안으로 다이브 하면서 싸울게. 계속. 인원수 우리 훨씬 많아. 애들 부활 좀 맞췄다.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수비가 많다고 해요. 우리 집 다 터져도 되니까 그냥 애용수로 들어와줘요. 우리 집 다 터져도 돼. 집 다 터져도 돼. 빨리 와줘야 돼. 빨리 모여줘야 돼. 우리 집 다 터져도 돼. 자, 이제 피 언덕 쪽에 지금 모이고 있는 중. 우리 언덕 쪽에. 언덕 쪽에 모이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요쪽에서 모이고 있어. 좀 더 모여서 갈게. 지금 빨리빨리 와줘, 빨리빨리. 오케이, 오케이. 다 모이고 있네요. 자, 자, 자. 흑정 줘, 나한테. 200 갈겨버리기, 지금 당장 그냥. 바이러스 흑정 핑 쪽에. 교전 중. 교전 중. 자, 들어간다. 많이 모였네. 자, 야, 버프 끼고 들어갈게. 버프 끼고 들어갈게. 성체 안으로. 자, 200 흑정, 200 흑정, 200 흑정, 200 흑정. 그렇지. 성체 안으로 다 들어와줘. 자, 성체로 들어와줘.
싸워라.
성체 안으로 들어와줘, 빨리. 성체 안으로 빨리 들어와줘. 나 죽는다. 자, 들어가자. 들어가고. 계속 들어가줘야 돼. 자, 계속. 자, 성체 안쪽 공군. 성체 안에 공군. 성체 안에 공군. 성체 안에 공군. 공군 잘 들어갔고. 공군 잘 들어갔어. 자, 뒤쪽에 돈 애들 잘라주면 좋아. 1대1 잘하는 친구들 잘 잘라주고, 뒤쪽에 돈 애들. 자, 출입이 니 뒤에, 출입이 뒤에, 출입이 뒤에, 출입이 뒤에 봐주고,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성체 다이브 한번 다시 들어갈게. 자, 성체 다이브 다시 한번 들어가고. 성체 다이브. 자, 좀 많이 죽었어요. 우리 많이 죽었어. 좀 많이 죽었습니다. 살짝, 살짝 생존 위주로, 이번에는. 살짝 생존 위주로. 자, 언덕 쪽에 다시 모일게요. 자, 복귀자들은 언덕 위에서 모일게. 자, 복귀자들은 언덕 위에서. 그래도 좀 많네. 복귀자들 싸우고 있는 사람 계속 싸워도 돼. 자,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많이 모였다. 들어가도 되겠다, 이제. 많이 모였네요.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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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게, 들어갈게. 자, 들어가면 된다, 지금. 자, 들어가지고 같이 들어가죠. 너무 어그로 끌리면 안 돼, 뒤쪽이나 이런데. 자, 성체 안에 공군, 성체 안에 공군.
자, 싸우면 돼. 차라리 갈기가 우리 쪽 안 가고 일로 와서 싸우면은 더 복잡해집니다. 자, 빨리 올라오고, 자, 준비하겠습니다. 자, 흑정 전이 민수한테 줘. 민수 200 남아있지? 민수한테 흑정 빨리 주고. 민수 200 써야 돼, 이번에. 빨리 민수한테 흑정 줘. 민수 온 됐나? 온 됐나? 온 되면 온 됐다 말해주고. 자, 들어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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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200 됐다고 합니다. Go. Buff 쓰고. 버프 쓰고, 공군. 공군 200도 같이 들어가줘야 돼, 지금. 나이스, 나이스. 다 쓸었어. 다 쓸었어. 다 쓸었어. 다 쓸었어. 다 쓸었어.
끼지 마.
도끼 들지 마, 도끼 들지 마.
끼고 싸. 끼고 싸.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살면서 플레이.
이거는 맞아.
최대한 살면서 플레이. 자, 각자 빠지고. 애들 무적 좀 풀렸나요? 보이나요, 선두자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약간 뒤에서 싸우면 돼. 살짝 뒤에 빠져서. 성체 플레이 말고. 굳이 성체 플레이 안 해도 돼. 자, 이번 애들 좀 많이, 많이, 많이 좀 잘렸네. 저 살 들어가 볼게요, 지금. 지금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자, 들어갑시다. 저기도 많이 죽었어. 자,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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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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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자, 성체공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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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체공군. 지금 많이 죽었어. 지금 많이 다이브 해줘. 다 다이브 해줘. 지금 외곽 싸운 사람들 들어와서 다이브 계속 해줘야 돼, 지금. 분위기 매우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살아있는 사람들 부활 확인하고 태각콜 해줘야 돼.
죽었다.
오케이, 확인. 우리 증축 가능한가요? 아, 안 되겠네. 오케이, 증축 힘들 것 같고, 갈기 때문에. 자, 선두자 위치 핑 찍어주세요. 저 합류 중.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도 좀 모였어 그래도. 자, 바이러스정이랑 민수 흑정 대기 중. 흑정 조선 들어가면 돼 그냥. 세지 들어오고 잘라주고. 자, 성체 다이브, 성체 다이브, 성체 다이브, 성체 다이브. 자, 성체 다이브, 성체 다이브 버프 키고. 각자 버프 키면 돼 그냥. 오케이, 코끼리 수비 확인. 자, 다 잘랐어. 자, 공군 뒤쪽 공군, 핑 공군, 핑 공군, 핑 공군, 핑 공군. 나이스 나이스. 거의 다 잘랐습니다. 성체 들어오면 돼요. 성체 들어와도 돼. 성체 안에서 싸워줘 지금. 쟤들 정신없다. 성체 안에서 싸워줘야 돼 계속. 아직까지 성체 안에서 놀아도 돼. 자, 상대 10%. 좋습니다. 자, 부활 좀 많다. 부활 좀 많다. 살 빠질게요. 자, 멀리 멀리 빠지면 돼. 최대한 멀리 멀리 빠지면 되고. 자, 들어갈게요. 자, 다시 들어갈게. 다시 들어갈게. 성체 중앙 공군. 성체 중앙 공군. 성체 중앙 공군. 성체 안쪽에서 다이브 해줘 계속. 성체 안에서 다 다이브 뛰어 그냥. 이거 그냥 다이브 뛰면 게임 끝나. 무조건 끝나 게임. 다이브 뛰면은. 성체 안에서 다이브. 슈아 계속 비벼. 슈아 계속 비벼. 성체 안으로 다이브. 성체 다이브. 성체 다이브. 나이스. 자, 갈기 위치하게 날아간다. 자, 일단 성체 복귀하고 우리 재검 좀 해야 되니까. 아이고, 낙사했네. 자, 공격전은 전부 다 갈기 찾아 떠날게요. 자, 오케이, 오케이. 우리 화탑도 짚고 갈게요. 혹시 모르니까. 자, 근데 위치 찾고 공격 갈게요. 갈기 20명 안 됩니다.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갈기로 좀 뛰어 들어갈게. 갈기로 다 뛰어 들어갈게. 오케이.
자, 다 밀었네요. 자, 갈기로 갈게요. 한번 위로 올라가긴 해야 될 거야. 오케이. 자, 공격 저지 그만두고 갈기로 뛰자, 그냥.
재건이 가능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해줘야 됩니다.
자, 갈기 이제 빨리 밉시다. 저 인원 몇 명 없어요.
예.
자, 우리 성체 주변에 그만 놀고 갈기 공격. 코끼리 출동해주세요, 코끼리. 저기 지금 증두 다 돼서. 자, 이거 뒤쪽이 조금 많이 남네요. 앞쪽은 좀 뚫기 힘들고. 뒤쪽 한번 보겠습니다. 자, 뒤쪽. <laughs> <coughs> 자, 우리 정면 싸움 해도 되는데, 코끼리 어그로도 끌렸을 때 뒤로 돌 수 있으면 뒤로 돌아도 돼요, 우리. 뒤쪽이 조금 텅텅 비었어, 쟤네들. 자, 애들 나온다고 하네요. <clears throat> 자, 뒤쪽에 바이러스 흑정 대기 중. 뒤쪽 핑에, 뒤쪽 보라핑 대기 중. 자, 좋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뒤로 돌 수 있는 사람들은 최대한 뒤로 돌아줘. 최대한 뒤쪽으로 돌아가지고 어그로 좀 끌어줘요. 좋습니다. 뒤쪽에 좀 많이 노려줘. 뒤쪽에 상대 뒤로 돌아. 목창문 뒤로 좀 들어와줘야 돼. 생각보다 뒤쪽이 좀 많이 널널해 우리. <clears throat> 생각보다 뒤쪽 핑이 좀 많이 널널해, 우리. 우리가 뒤쪽을 좀 돌아와야지 상대 탑도, 상대 화염탑이 뒤를 보기 때문에 앞뒤 뚫기가 편합니다. 너무 앞에만 있으면 안 돼, 우리. 좀 안으로 들어오시는 사람들은 계속 안으로 좀 들어와줘. 자, 목책문 컷, 목책문 컷. 자, 뒤쪽 핑 잡기 중. 뒤쪽 핑 입으로 봐주고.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성체. 자, 이쪽 화탑 피얼, 화탑 하나 컷, 화탑 하나 컷. 자, 반대 화탑, 반대 화탑도 컷. 자, 전부 다이브 뛰어, 다이브 뛰어줘, 다이브 뛰어줘. 오케이. 자, 저쪽 이제 부활 맞출 거예요, 아마. 성체 프리 딜 중. 자, 부활 좀 맞췄는데 몇 명 없네요. 살 수 있으면 슈아기로 최대한 비벼. 몇 명 없어, 쟤네들. 슈아기로 비비면 돼, 충분해. 자, 성체 공군. 성체 공군, 성체 공군. 나이스, 나이스. 자, 불태 부활하면 돼, 불태 부활. 자, 상대 부속도 뭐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 그냥 들어오면 돼요. 자, 부활 5명. 상대 부활 5명. 오케이, 확인.
부활 받아, 부활 받아, 부활 받아.
자, 그럼 우리 좀 모였다 가겠습니다. 불태에서 모였다 갈게요. 불태 바로 옆이네. 자, 불태 쪽에 바이러스 흑정 대기 중. 아, 불태 바로 코앞이구나, 우리. 엄청 가깝네. 자, 들어가겠습니다. 뚫어 놓을게요. 자, 들어오면 돼, 들어오면 돼. 아, 죽었네. 자, 다이브 들어갈게. Dive, dive. Dive, dive.
다이브 해주고. 확인. 자, 성찰 다이브. 성체 공군. 성체 공군. 성체 공군. 자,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오케이. 성체 다이브 쳐줘, 다이브, 다이브. 성체 다이브 해줘, 성체 다이브 계속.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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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체 프리 딜. 자, 끝. 오케이. 이거지.